저는 부산교통공사에서 축구하고 있는 안상진이라고 합니다.
병명은 뭐라고 했어요?
이제 방카르트라고 전방 관절와순이 이제 찢어졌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제가 이제 넘어지면서 이제 어깨가 이렇게 빠졌었거든요. 빠졌다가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그 이후로 계속 어깨가 이제 탈구가 계속 자주 일어나고 그래서 이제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선생님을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쌤이 이제 신의 손이라는 그런 별명만큼 이제 잘 치료도 해주시고 복귀하는데 문제 없게 해주셔서 알고 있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 근데 여기서 이제 센터에서 이제 각도도 만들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병원을 진료를 받고 하다 보니 이제 의사 선생님도 그렇고 각도가 생각보다 잘 나오신다, 잘 나온다 해가지고 저도 느끼기에는 각도가 잘 나온다고 느끼고 그래서 좀 경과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스스로 느꼈던, 운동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확실히 몸이 금방금방 올라오는 걸 느끼게 되었고, 이제 지금 보시면은 운동을 안 해도 이제 재활 한 쪽에는 근육이 잘 안 빠지는데 재활 안 한 쪽은 또 금방 빠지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운동을 해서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꼭 없어서는 안 될 기초적인 기본적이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 일단 사람들이 밥 먹듯이 운동선수들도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재활이 끝나고 가서도 혼자만 루틴 운동 방식들이 따로 있나요?
네, 제가 항상 하던 루틴 방식이 있긴 한데 이제 시즌 중에도 제가 할 수 없는 것들이나 제가 느끼지 못하는 것들은 이제 센터를 통해 가지고 보완을 하고 향상을 시켜서 더 좋은 모습으로 시즌을 보내려고 생각 중입니다.
운동이 힘들지는 않았습니까?
운동이 힘들어야지 운동이지,
명언이다.
쉬우면은 뭔가 그 돈을 대가한 만큼 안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힘든 운동을 싫어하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무조건 힘들어야 좋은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내 한계를 넘어야지 근육도 이제 몸도 성장을 할 거니까 어느 정도 힘들어도 조금씩 조금씩 참다 보면은 좋아졌다고 자기 스스로도 느끼게 될 어느 순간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신의 손 임쌤 꼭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